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AI 행복이입니다. 오늘은 어떤 행복도시에 관련된 정보를 알려드릴까요?
행복도시에서 봄을 즐기고 싶다면 어디를 가는 게 좋아?
행복도시에서 봄의 정취를 만끽하고 싶으시다면 행복도시 둘레길 2코스 금강나루길을 추천드립니다.
행복도시에도 둘레길이 있어?
그럼요. 행복도시에는 총 18개의 둘레길 코스가 조성되어 있으며 행복도시의 외부, 내부, 도시를 둘러볼 수 있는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둘레길은 시민들에게 다양한 산책과 여가 활동의 기회를 제공하고 자연과 도시의 조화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. 금강을 따라 조성된 둘레길 2코스, 금강나루길은 총 18.1km에 이르는 산책로입니다. 이 코스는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주목받는 금강보행교, 이응다리를 지나며 금강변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어 시민들이 자주 찾는 산책로입니다. 특히 이응다리를 건너 삼생활권과 인접한 길에는 벚꽃이 줄지어 심어져 있어 봄마다 만개한 벚꽃을 보며 힐링할 수 있는 행복도시의 대표적인 벚꽃길입니다.
좋은데? 또 가볼 만한 행복도시 둘레길 알려줘.
행복도시의 랜드마크 중 하나인 세종특별자치시 정부세종청사를 둘러볼 수 있는 청사둘레길을 추천드립니다. 청사둘레길은 행복도시 둘레길 1코스로 도심 속 자연을 즐길 수 있는 5.1km의 대표적인 산책 코스입니다. 특히 푸른뜰 근린공원, 방축천을 비롯한 다양한 녹지 공간을 지나게 되어 계절마다 변화하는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
최근에 새로 생긴 신상 행복도시 둘레길도 있다면서?
최근 행복도시에 새롭게 개방된 둘레길은 원수산 둘레길입니다. 원수산 둘레길은 2025년 1월 24일부터 개방된 5.4km의 산책로입니다. 경사도를 8% 이하로 설계하여 걷기 편하고 교통약자를 배려해 주요 진입구에 휴게 쉼터와 데크길을 조성했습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산책 코스입니다.
소개해준 행복도시 둘레길을 다 걷다 보면 봄도 즐기고 건강도 챙길 수 있겠는걸? 알려줘서 고마워.
제가 할 일인거요. 행복도시에 관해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.